그렇고. 햄버거? 음, 피자는 너무 부담스럽고, 찜이나 탕 이런 것도 좀 그렇고, 떡볶이? 떡볶이도 괜찮고, 족발은 지금 먹기에는 너무 많고, 빵은 부담스러워요. 어, 지금 이 시간에 빵은 너무 부담스러워. 떡볶이는 떡볶이 하고 아무 말도 안 했잖아요. 떡볶이는 좀 그래. 족발도 좀 그렇고. 그럼 햄버거밖에 없네. 우리 햄버거 먹을까? 햄버거를 먹도록 합시다.